자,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거는 단기간에 티어를 빠르게 올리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제 생각을 일단 얘기를 할게요. 일단 이건 제 부캐 전적이에요. 어, 애니 승률 칠십팔 퍼센트죠. 사십구 게임에. 이건 일단 이번 시즌 전적을 갖고 온 거예요. 근데 케이디에이가 오 점 오, 오 점 오이에요. 일단 이거 봐주시고, 이것도 일단 부캐인데 사십구 게임 승률 팔십 퍼센트죠. 케이디에이 오 점 칠칠. 여기서 중요한 건 케이디에이예요. 저는 관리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왜 케이디에이가 높냐? 이거는 제가 한 가지 롤을 하면서 꼭 지키는 게 있어요. 일단 킬을 못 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죽지 마세요. 이거 하나랑 안 죽는 방법에 대해서 또 하나 관련된 건데, 부시에 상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보통 여러분은 와드를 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상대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와드를 해야 돼, 이 생각으로 와드를 해요. 근데 티어를 올리고 싶다, 와드를 하지 마세요. 와드는 상대가 눈치채지 못하게 사전에 와드를 해야지, 상대가 있는 것 같다고 확인하는 용도로 와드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럴 땐 그냥 살리는 게 맞는 거예요. 상대가 있다고 생각이 들 때 거기에 실제로 상대가 있을 확률이 없을 확률보다 더 높아요. 뭐 이거는 실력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만약에 상대가 있다고 생각이 들면은 가지 마세요. 그게 맞는 거예요. 킬각이 막 보일 거예요. 상대가 이, 있는 것 같아도. 근데 그럴 때는 잡고 죽는 것보다 아예 안 죽는 게 나아요. 그래서 최대한 안 죽고 잘 살리는 거, 이거 두 가지만 지켜도 티어는 올라가요. 제가 만약에 상대 라이너를 이길 가망이 안 보여요. 그럴 때는 그냥 버티는 거예요. 정글러나 이제 아군 다른 뭐 서포터나 top이나 뭐 미드가 될 수 있고, 로밍 올 때까지 그냥 버티는 거예요. 이것만 잘해도 티어는 네, 금방 올려요. 다이아까지는 진짜 금방 올리고 이것만 지켜도, 다이아 이상부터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판단이 좀, 네, 판단이랑 피지컬 뭐 이런 거 중요해지는 게 점점 많겠죠.
근데 제가 말한 거 두 가지 이것만 지켜도 진짜 플랫까지는 금방 찍으셔요, 다들. 또 하나, 제가 왜 부계정이 많냐면은 저는 실력이 안 는다고 생각이 들 때마다 부계정을 키워요. 다이아를 제가 처음 찍은 것도 마찬가지고, 처음 찍었을 때도 제가 플레 일에서 계속 못 올라갔어요. 플레 일, 이에서 처음에. 근데 프리시즌에 다이아를 처음 찍었는데, 아, 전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거 또 부캐를 키우면서 다이아를 처음 찍었는데 승률이 매우 좋게 찍었어요. 그때 그 당시에. 아, 네, 여기 있다. 자, 이건데 이 계정을 제가 다이아를 처음으로 찍었던 계정이에요. 이게 시즌사 프리시즌에 다이아를 처음 찍었는데 애니 승률 팔십오 퍼센트로 찍었어요. 처음에. 이제 이게 다이아를 찍고 매칭이 다이아 삼이랑 됐었는데, 사실 저는 처음에 플레였어요. 이 당시에 이거 부, 이 계정을 키우기 전에. 근데 부캐 키우니까 티어 더 잘 올라가더라고요. 어쨌든 단기간에 티어 올리는 방법은 아까 말했다시피 잘 사리고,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케이디에이 관리 안 했어요. 케이디에이 사 점 오일이죠. 데스가 적어요. 보면은 진짜 안 죽고 상대가 있을 것 같으면 그냥 사리고, 이거 두 가지 두 가지만 지켜도 단기간에 티어는 금방 올릴 수 있고, 그러니까 계정마다 또 그게 있어요. 잘 되는 계정이 있고 안 되는 계정이 있고 막 그런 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네, 있어요. 그런 게. 그럴 때는 부계정을 한번 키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때 제가 플래티넘 일에서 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실력이었는데 리븐도 못 채웠고, 근데 안 해본 애니 챔프를 통해서 네, 승률 팔십오 퍼센트 다이아 찍었던 거, 이런 경험만 봐도 네, 제가 말한 거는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어요. 아, 그리고 다른 계정이 하나 또 있는데, 어, 제가 드레이븐 좀 연습하던 계정 그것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뭐야. 닉네임이, 닉네임을 안 넣었네. 이것도 제가 부계정 이제 연습하면서 키운 건데, 여기 있다, 이거. 이런 식으로 저는 부계정을 연습을 해요. 부계정을 통해서. 그리고 본계정은 빡겜을 하는 거죠. 이번 시즌에 좀 빡겜을 돌린 거는 네, 이 계정, 엘오오씨 이 계정이고, 매칭이 이게 플레이일 때 마스터 티어가 잡혔어요. 그거는 제 페이스북 가면은 네, 전적 남아있고. 이게 여러분이 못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 뭐 실력 문제도 있긴 할 거예요. 근데 그것보다는 다른 이유가 네, 뭐 엠엠알이 낮은데 그걸 복구하다가 멘탈이 좀 잘 나간다. 저 같은 경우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엠엠알이 갑자기 낮아졌어요. 만약에 제가 연패를 해서 멘탈이 나가서. 그러면 그 계정은 돌리기 싫어갖고 그 계정은 뭘 해도 못 이겨요. 아, 그 계정 중 하나가 이거예요. 그런 계정, 제, 제가, 네, 이 계정은 뭘 해도 못 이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계정이 이건데, 이거는 진짜 전적을 보면은 알겠지만 제가 멘탈을 잡고 빡게임을 한번 했어요. 올라운더기 때문에 저는 포지션 상관없음으로 이렇게 갖고 영, 다이아 오, 오를 그러니까 제가 배치고사 플레이 일 바로 찍고 플레이 일에서 다이아 오를, 그러니까 배치부터 다이아 오까지 이틀 걸렸어요 제가. 네, 이렇게 올라가다가 네, 아래에서 연패를 좀 했어요. 멘탈 나가서 연패 좀 하고, 그래서 여기부터 빡겜을 다시 했거든요. 사 연승을 했어요. 근데 이 판 탈주 나와서 졌어요. 이 다음 판 마찬, 이 다음 판도 마찬가지로 탈주 나와서 졌어요. 그래도 멘탈 잡고 빡겜을 했어요. 이십이 킬 오 데스죠. 딜량 이렇게 넣고. 근데 졌어요. 또 다시 영 포인트 칠십오 퍼센트까지 올렸는데. 네, 이런 식으로 네, 계정이, 이런 계정이 꼭 있어요.
진짜 게임 피지 잡고 이렇게 막 해도 질 게임은 다 져요. 킬관은 칠십삼 퍼센트에 피즈 잡고 이렇게 해도. 이런 계정이 있는 반면에 부계정을 새로 키운다. 어, 뭐야, 이거 아직도 승률 칠십일 퍼센트죠? 이거 칠십육 퍼센트에. 네, 이런 계정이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티어가 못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여러분 실력 문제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 좀 그런 게 있다 해야 되나? 어떤 계정으로 잘 될 때가 있고 그 계정으로 안 될 때가 있고 다른 계정은 좀 그런 게 있어요. 저는 그래서 부계정을 많이 키우는 거고. 아, 맞아, 맞아. 아까 그리고 보여드렸던 계정 애니 원챔하던 계정은 현재, 현재 안 돌리고 있어요. 이거는 왜 안 돌리냐? 제가 플레 일까지 찍었어요. 이거를 스트레이트로 쭉 그냥 십칠 연승 막 중간에 하면서 어, 뭐 십칠 연승은 많이 한 것도 아니죠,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거를 돌리다가 제가 멘탈이 한번 나가요. 그게 어떤 애가 원래 애니 원챔이었어요. 승률도 막 골드 구간에서 좀 지던 거 플레 구간에서 연승하면서 아까 보였다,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한 칠십팔 퍼센트 막 팔십 퍼센트 이렇게 나왔고, 근데 이거를 돌리다가 이것도 멘탈이 한번 나가는데 같은 팀이 일부러 애니를 밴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찌 한 세 번 하고 그날만 그 다음에 큐를 또 돌렸는데 애니를 밴해요. 일부러 원챔인, 원챔 유저네 그러면서 애니 밴해요. 아, 그래갖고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일부러 그냥 다른 거 했더니 와서 막 고이트롤하고, 닉네임이 그때 비제이 쪼선생이었으니까 방송하는 줄 알고 애들이 어그로를 끌어요. 그것 때문에 이 계정은 멘탈이 나가갖고 돌리다가 관둔 계정이고, 뭐 어쨌든 아 이거는 좀 잡담이었고요. 어쨌든 티어를 올리고 싶으면은, 단기간에 티어를 올리고 싶으면은 죽지 말고 잘 사리고, 이거 두 가지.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부캐를 키우니까, 부캐를 키울 때마다 저는 티어가 네, 못 뚫었던 영역을 뚫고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뭐 여러분한테 부캐 키우라는 건 아닌데 저 같은 경우는 부캐 키우는 걸 통해서 이제 티어를 올린 케이스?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어떤 계정은 아무리 해도 그, 네, 지는 판이 많은 반면에 어떤 계정은 또 잘 돼요. 그냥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쓸데없는 얘기가 좀 길었지만 티어 올리는 방법, 단기간에 티어 올리는 방법, 네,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